안녕하세요. 포항세명기독병원 핵의학과 양승오입니다. 오늘은 핵의학과 대표적인 영상검사 중 하나인 펫시티에 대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을 쉽고 빠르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방사성 동위원소를 사용하여 악성 종양 등의 이상이 있는 부위를 영상화할 수 있는 검사를 펫이라고 합니다. 이 펫 검사 방법에 해부학적 해상도가 우수한 씨티 검사를 하나의 기계로 접목함으로써 악성 종양의 위치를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이십일 세기의 최첨단 융합 영상을 펫시티라고 합니다. 거의 모든 에프디지 펫시티는 검사 전에 혈당을 측정하게 됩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에 미리 알려주셔서 검사 전에 약 복용 등에 대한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검사마다 조금 차이가 있지만 저희 병원에서 주로 검사하는 에프디지 방사성 의약품의 경우 투여하고 나서 한 시간 후에 검사를 진행합니다. 이 에프디지 방사성 의약품이 암세포를 잘 찾아가기 위해서 투여 후 근육에 힘을 가하거나 근육을 많이 움직이는 행동은 검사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가급적 삼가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휴대폰을 계속 조작한다든지 팔을 베고 누워 계신다든지 침대에 기대어서 목에 힘을 잔뜩 주고 계신다든지 하는 동작은 피해 주셔야 합니다. 에프디지 암 검사의 경우는 암세포가 당을 많이 흡수하는 특징을 이용합니다. 따라서 최소 여섯 시간 금식 후에 검사가 가능하며 검사 시간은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에프디지 펫시티 촬영 전에 소변을 반드시 보시고 소변으로 배설되는 방사능이 옷이나 몸에 묻으면 영상이 제대로 촬영되지 않을 수도 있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뇌를 보는 파킨슨병 검사, 알츠하이머 검사는 금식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파킨슨병은 총 두 번의 검사로 진행되는데요. 이 방사성 의약품이 선조체라는 부위에 투여 직후 섭취된 방사능량과 이후에 이 양이 얼마나 변화가 있는지를 관찰합니다. 따라서 두 번째 검사는 첫 번째 검사약을 투여하고 나서 세 시간 후에 추가 촬영하게 됩니다. 촬영 시간은 검사마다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소요가 됩니다. 다만 알츠하이머 치매 진단을 위한 펫시티의 경우는 아밀로이드나 타우 단백질에 특이적으로 부착하는 방사성 의약품을 투여한 후 삼십 분 대기하고 촬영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모든 펫시티 검사는 방사선 피폭이 있는 검사이므로 임신한 경우나 임신 가능성이 있을 경우 혹은 임신 계획이 있는 경우는 반드시 의료진에게 알려주셔야 합니다. 기존 씨티, 엠알아이 등의 검사에서는 암의 크기가 일 센티미터 정도 되어야만 암 조직이 발견되었는데요. 펫시티는 암의 크기가 수 밀리미터 정도만 되어도 생화학적 변화로 발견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조기암 발견에 탁월한 검사법입니다. 특히 식도암, 두경부암, 유방암, 임파선암, 대장암, 폐암 등에서 진단율이 아주 우수합니다. 펫시티는 암 진단 외에도 인지기능의 감퇴와 뇌의 대사 저하까지 진단 가능하여 알츠하이머 치매, 파킨슨병의 조기 진단과 예방에 유용한 검사입니다. 또한 펫시티를 통해 정상 크기의 림프절에서 종양세포의 존재를 알 수 있어 암 진단 초기에 병기와 치료계획 변경이 가능합니다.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를 앞둔 환자의 암 전이 여부뿐만 아니라 전이가 없음을 밝혀서 외과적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로 인한 건강한 조직의 손상을 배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암센터에서 사용하는 펫시티 기기의 장점은 직경 오 밀리미터의 작은 크기의 초기 암에 대한 진단 정보를 획득할 수 있으며 엘에스오 크리스탈을 적용하여 해상도가 우수하고 따라서 정확한 진단이 가능합니다. 이런 안정성에 대한 자료는 검색해 보시면 많이 나오지만 저희 임상적 견해를 말씀드리자면 방사선으로 인한 피폭의 경우에 세포도 서서히 회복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의료 영상 검사에 있어서 피폭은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그런 우려 때문에 검사를 빠뜨려서 수술이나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것이 더 위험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방사선 방호 원칙에는 얼라라라는 중요한 용어가 있습니다. As low as reasonably achievable의 약자인데요. 모든 피폭은 사회적, 경제적 요인을 고려해서 합리적으로 달성 가능한 낮게 유지해야 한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핵의학과에서 사용하는 모든 방사성 의약품은 검사가 가능한 양만큼 투여하기 때문에 방사선의 위해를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은 첨단 핵의학 영상인 펫시티에 대한 궁금증에 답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